안녕하십니까, 오피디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주식을 어떻게 고르는지, 어떤 주식을 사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솔직히 한 stock을 살 때 굉장히 많이 좀 생각해 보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봐서 그걸 오늘 한 시간에 다 얘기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유튜브가 좀 길어지면 <laughs> 사람들이 잘 안 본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눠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뭘 생각하고 또 어떤 거를 보고 이 주식에 뭘 보고 technical 쪽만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고 좀 얘기하기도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주식, 지금 갖고 있는데요. 좀 더 살려고 생각하는 주식, 요즘에 좀 떨어져서 제가 원하는 range 안으로 좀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주식을 예를 들어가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주식은요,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. 다른 분들은 뭐 테슬라도 보고 뭐 스퀘어도 보고 페이팔도 보고, 아, 저는 모르겠어요. 저는 <laughs> 너무 비싼 것 같고 잘 못 살 것 같아요. 하여튼 제가 왜 보고 있고 또 저는 왜 그 주식을 원하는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처음 제가 주식을 볼 때 이렇게 생각해보고 좀 따져보는 것이 시가총액이에요. Market cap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그 market cap이 어느 정도 이상 된 것만 좀 보려고 노력을 해요. 어떤 분들은 시가총액이 낮은 회사를 찾아서 그 회사에 투자하고 굉장히 많은 이익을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 대개는 이렇게 나누죠. 뭐 small cap company, 뭐 mid cap company, 그리고 large cap company 이렇게 하는데, 그렇게 조그만 company, 뭐 조그마지는 않죠. 뭐 몇천억 막 이러는데 조그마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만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 작은 회사들은 어떻게 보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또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면 주식을 사서 큰 이득을 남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죠. 그런 회사들만 보고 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려면 정말 세세한 것까지 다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시가총액이 되게 작기 때문에 조그만 돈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뭐 balance sheet에 보더라도 조금이라도 그 사람들이 만약에 이상하게 썼으면 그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, 저 같은 경우는 information이 한정이 돼 있고 저는 좀 약간 small cap company는 잘 안 사고 또 사본 적이 별로 없어요. 제가 보는 회사는 뭐 mid cap에서 large cap. 그래서 대개 제가 갖고 있는 회사들 아마 제 생각에 95% 이상은 최소 market cap이 1 billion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회사들을 우선 봅니다. 그래야 그냥 가질 수 있는 information, 뭐 balance sheet나 basic한 information을 가지고도 좀 아, 이 회사가 괜찮다, 안 괜찮다 라고 좀 판단하기가 좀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. Small cap보다는. 그래서 제가 처음 보는 거는 market cap이고요. Market cap이 되도록이면 1 billion보다 좀 많은 그런 회사들을 보고 있습니다. Bank of America market cap이 211 billion이죠. 그래서 굉장히 큰 회사죠. 그래서 그런 회사를 좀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보는 것은 PER입니다. Price Earning Ratio. 한 주당 얼마를 버는지를 알아내서 지금 stock price와 ratio를 낸 거예요. Price per earning. 저는 PER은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또 어떤 일을 하고 무슨 물건을 팔고 어떤 서비스를 주냐에 따라서 좀 PER의 Range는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Bank of America는 은행이잖아요. 은행과 아마존과 같은 retail과 PER이 같아야 된다. 어떤 range를 두고 그 두 개가 그 range 안에 꼭 들어가야 된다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어떤 회사냐, 어떤 종목의 회사고 어떤 일을 하고 무엇을 파는 가게냐에 따라서 이 PER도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PER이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은 회사는 좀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PER이 이렇게 말하면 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PER이 뭐 15 밑으로 가는 회사들이 좀 싸다고 생각이 들겠죠. 그렇지만 너무 낮아서 뭐 PER이 1이라든지 2라든지 그러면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. 이게 무슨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 회사가 망해가고 있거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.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Bank of America는 PER이 11, 뭐 11에서 12 사이입니다. 제가 애플을 샀을 때만 해도 그 PER이 좀 높았어요. 15보다 높았어요. 하지만 애플은 좀 다른 회사고 그렇기 때문에 딴 걸 보고 또 판단을 할 수가 있죠. 그렇지만 뭐 애플 PER이 뭐 200이거나 300이거나 이랬다면 좀 사기가 힘들었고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Price가 좀 overprice 됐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또 중요한 건 여기서 earning per share인데요. Bank of America는 지금 earning per share이 한 2불 8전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주당 내가 한 주를 갖고 있었을 때 Bank of America는 2불 8전을 버는 거예요. 1년에 한 주당. 그런 것도 좀 생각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PER을 봤을 때 그 earning per share를 보게 되는데 그 earning per share가 올라가고 있는지 그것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런 거를 좀 관심 있게 봐서 PER과 비교를 해보죠. 세 번째로 보는 거는 PBR인데요. 이거는 언제나 보지만 굉장히 무게를 둬서 본다기보다도 어떤 하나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수인 것 같아요. 이거는 Price Book Value Ratio인데요. 얼마나 이 stock price가 book value, 회사 청산 가치, 그러니까 회사에 있는 거 모든 거 팔았을 때, liability를 모두 팔고 건물을 팔고 모든 거 팔았을 때 이 정도의 돈이 남겠다. 그거와 ratio를 갖는 건데요. 그래서 stock price가 과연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자산 가치, 청산 가치랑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stock price가 높은지 그거를 좀 보는 수치거든요. 근데 이 회사 청산 가치를 정확하게 낸다는 게 좀 힘들어요. 예를 들어서 Bank of America가 건물도 있을 것이고 거기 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뭐 심지어는 사람이 일할 때 데스크도 있고 뭐 책상도 있고 책도 있고 펜도 있고 이런데 이런 모든 가치를 냈을 때, 청산했을 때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내는 건데 이걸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건 좀 힘들 것 같고, 특히 은행 같은 곳에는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회사는 그 수치가 나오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가 지금 몇 개가 있고 공장이 얼마나 있고 공장에서 돌리는 기계들이 얼마고 이런 게 좀 더 가격을 매기기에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. 은행이나 아니면 뭐 아마존이나 아니면 뭐 애플이나 이런 어떤 그 brand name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코카콜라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 자산 가치가 무형 자산 가치도 많기 때문에 brand name이나 그 회사가 갖고 있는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어떤 그 special한 moat이라고 그러기도 하는데요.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가 stock price에 반영되기도 하기 때문에 참 book value를 정확하게 매긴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힘들긴 하지만 보기는 해요. 이 지수가 너무 높다든지 아니면 이 지수가 너무 낮으면 좀 생각해보고 왜 그럴까 좀 보게 되고 합니다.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. PBR이 2009년도 마지막 balance sheet나 뭐 이런 걸 봤을 때 PBR이 1.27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. 지금 아무래도 PBR이 좀 내려갔어요. 왜냐하면 모든 PBR도 내려가고, 왜냐하면 stock price가 굉장히 내려갔기 때문에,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 PBR이 1 밑에예요. 아마 0.83인가 4 그 정도 돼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지금 stock price가 book value에 비해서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좀 지금 좀 싸네? 나의 range 안에 들어왔네? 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이 종류의, 그러니까 뱅킹이나 약간 traditional한 그 회사를 봤을 때 나오는 수치를 보고 마음에 들었던 거고요. 스퀘어나 굉장히 좀 요즘에 핫한, 막 잘하고 있는 회사의 history가 짧죠. 뭐 몇 년 안 돼. 지금 막 시작한 회사들은 PER만 봐도 굉장히 숫자가 뭐 이렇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 PER이 뭐 190이 넘을 거예요, 아마 스퀘어는. 그것만 봐도 이 수치를 언제 그리고 이 수치를 어떤 회사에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나 이런 수치를 봤을 때는 그 비슷한 회사들과 비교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비슷한 업종에 있는 다른 회사들 그리고 average를 냈을 때 과연 PER이 어떤지 그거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스퀘어를 봤을 때는 190이 넘는데 PER이 그럼 나쁜 회사냐, 거긴 투자하지 말아야 되냐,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이유는 earning per share이 굉장히 낮아요. 지금 막 시작한 회사이기 때문에 미래를 봤을 때 굉장히 그 earning이 높아질 수가 있죠. earning이 확 높아질 수가 있고 높아진다면 PER이 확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다른 시선으로 그리고 다른 metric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다음 시간에 또 말하겠지만 어떤 회사를 고를 때 아, 이 회사가 어느 종류의 회사구나를 먼저 알고 거기에 봤을 때 아, 이 내가 보는 수치들이 괜찮네, 이 회사가 굉장히 좀 싼 것 같네 를 봐야지, 아무 회사 어떤 회사를 보고 아, 그냥 PER이 너무 높아, 이건 안 사, PER이 이건 낮아, 괜찮네, 이건 사, 이거는 굉장히 좀 위험한 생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가 보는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지금 이 시간 시장이 좀 이렇게 흔들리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떨어지고, 그렇지만 earnings per share는 괜찮고 고로 PER이 낮아지고 이때가 지금 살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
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지수들과 또 다른 측면에서 어떻게 회사를 고르는지, 어떤 주식을 보는지, 어떻게 봤을 때 이거 좀 싸네, 괜찮네 하는지 또 말씀드릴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프로가 아니라서 틀린 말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좀 알려주시고요. 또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